추가 모집은 2020년도 1월 31일까지만 진행하지만 유치원에 따라 다르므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모집에 지원하기 위해선 원서 접수 버튼을 클릭합니다. 세 곳까지만 지원할 수 있었던 우선 모집이나 일반 모집과 달리 추가 모집에선 지원에 제한이 없습니다. 접수 버튼을 클릭한 다음 희망 유치원 찾기 버튼을 눌러 유치원을 조회하여 선택하고 접수를 합니다. 다시 또 접수 버튼을 클릭하여 지금까지와 같은 방법으로 희망 유치원을 추가합니다. 추가 모집은 유치원에서 자체적으로 선발하므로 온라인에서 접수했더라도 선발 결과 확인과 등록은 학부모님께 자동으로 통보되지 않으므로 유치원에 직접 문의하셔야 합니다.
아, 됐다! 우리 처음이 아름이 모두 유치원에 다니게 됐네. 축하해!
우리 아이의 첫 교육이 시작되는 유치원 처음학교로 더욱 편리하고 더욱 공정합니다.